네, 지금부터 어, 포스트코로나 시대의 대학 도시 국가라는 주제로 정세균 어, 제사십육 대 국무총리님의 특별 강연을 어, 시작하겠습니다. 강연에 앞서 간단한 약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정세균 전 총리님은 제육 대 사람사는 세상 노무현재단 이사장님과 이십 대 국회의장, 그리고 제십오 대부터 이십 대 국회의원을 어, 수행하셨고, 현재는 어, 상생과 통일 포럼 상임 고문으로 어, 역할하고 계십니다. 어, 강의에 앞서 어, 오늘 특별 강의는 어, 동영상으로 녹화되었으나 어, 음성상의 문제로 어, 자막을 처리하였으니 예, 강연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세균입니다. 완연한 봄날 이천 년 설립 이래 육천여 명의 회원과 함께하는 우리나라 도시설계 분야 대표 학회인 한국도시설계학회의 춘계학술대회에서 제가 특별 강연을 맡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특히 학술대회가 개최되는 이곳 고려대학교는 제게도 의미가 크기에 이 자리에 초대해 주신 김세용 회장님 이하 학회 관계자분들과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국내외 많은 석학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도시는 우리 인류의 또 다른 고향과도 같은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많은 문화, 기술, 법제도 등이 모두 도시로부터 탄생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유사일래로 요즘과 같이 인류 사회가 급변하고 인류의 삶의 터전인 도시의 복잡성이 높은 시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듯 빠른 변화와 높은 복잡성은 놀라운 혁신을 빚어낼 수도 있지만 반대로 더 없는 위기를 초래할 수도 있다 하겠습니다. 그 위기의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우리가 한동안 어려움을 겪어왔던 코로나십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작금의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도시를 혁신의 기제로 삼기 위해 이번 학술대회에서 스마트 도시라는 주제를 선정한 것에 대해서 반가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특히 한국도시설계학회 이천이십삼 년 춘계학술대회를 통해 우리나라 스마트 도시의 그동안 걸어온 길과 현재, 또 나아가야 할 바를 함께 학계뿐 아니라 정부의 행정 책임자분들 그리고 기업의 대표분들을 초대하여 관산학의 토론회장이 마련되었다는 점이 더욱 뜻깊다고 생각됩니다.
각 분야의 스마트 도시 전문가들이 이 주제에 대해 뜨거운 논의와 토론을 통해 우리나라, 더 나아가 우리 사회의 혁신의 길을 모색해 주신 데에 사회 구성원으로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이어질 제 특별 강연 역시 이러한 혁신의 흐름에 보탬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어, 쭉 이렇게 여러 가지 말씀을 나누는데요. 우리나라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아, 우리가 어디에 와 있는가, 우리 대한민국이 어떤 상태인가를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 싶어요. 어, 어, 지난 백 년 동안 지구촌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가장 어, 성공한 나라다. 민주화에도 성공을 하고 산업화에도 성공을 한 나라. 경제 규모가요, 한 십 위 정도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삼공오공 클럽이라는 게 있어요. 인구가 오천만이 넘고 국민소득이 삼만 달러가 넘는 나라. 세계에 그런 나라가 많을 것 같습니까? 일곱 개 나라밖에 없어요. 미국, 영국, 독일, 불란서, 일본, 이태리, 그리고 코리아가 일곱 번째로 삼공오공 클럽이에요. 근데 현재도 금년 어, 칠월 달이죠. 어, 유엔 무역개발회의, 운크타드라고 하죠. 운크타드에서 어, 대한민국을 이 개발도상 국가에서 선진국으로 분류를 했어요. 대한민국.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이제 명실상부한 선진국의 일원이 된 것이다. 그래서 세계인들이 부러워하고 또 대한민국을 본받고 싶어하죠. 군사력은 몇 위쯤 될 것 같습니까? 않고 전통적인 군사력 보면 한국이 한 육 위 정도 된다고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변방에서 중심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니죠. 정말 그, 어, 많은 나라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본받고 싶어요. 그래서, 어, 앞으로 지난 백 년 아니면 지난 칠십 년 동안에 우리가 만들어왔던 그런 성공의 역사를 앞으로도 지속 가능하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죠. 그래서 이제 지난 백 년은 우리가 변방에서 중심으로 왔는데 앞으로 백 년은 어떻게 만들어갈 거냐. 과연 지금까지 우리가 성공해왔던 그런 역사를 지속 가능하게 이어갈 수 있겠느냐, 아니면 또 달리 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를 우리가 함께 해봤으면 해요. 저는 앞으로의 새로운 백 년은 평화와 번영의 그런, 어, 코리아가 꼭 돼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 청년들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미래를 향해서 열심히 힘껏 뛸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으로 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나 많은 국민들께서 어, 희망하는 그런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 그리고 우리 젊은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나라 앞에 많은 도전이 가로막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도전을 제대로 잘 극복하지 못하면 앞으로의 백 년은 지난 백 년과는 반대 방향의 백 년이 될 수도 있다. 다시 말해서 지속 가능한 발전이 불가능할 개연성도 매우 높다. 그래서 어떤 도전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나 한번 보자. 첫째는 코로나십구가 가져온 어, 그런 다층적인 위기다. 이렇게 저는 표현을 하고 있죠. 또 양극화가 더 심해지고 있죠. 어, 그 양극화는 기업 간에도 그렇고 개인 간에도 그렇고 특히 글로벌 격차가 커지고 있습니다. 강대국들과 어, 그렇지 않은 어, 저개발 국가 간의 격차가 더 심해지는 중에 에, 심각한 위기 상황에 우리가 직면했다. 그리고 이렇게 재난이 닥쳤을 때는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는 더 어렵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오히려 기회가 되기도 하는데, 특히 지금은 청년이라든지 여성이라든지 노인이라든지 장애인이라든지 이런 분들에게 더 큰 위기가 아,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어, 첫 번째 도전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다. 두 번째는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의 물결이 거세게 오고 있다. 어, 요새 이제 온라인 시대가 되고 있고요. 또 이 에이아이가 인공지능이 정말 큰 어, 위력을 발휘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지 않습니까? 과거에 우리는 아마 이제 기업 중에 대표적인 기업을 꼽아라 그러면 아, 삼성전자와 현대차를 꼽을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런데 이 삼성전자도 그렇고 현대차도 그렇고 선진국들의 에, 대기업들을 그리고 기술력이 앞선 기업들을 추격하는 fast follower로서 크게 성공한 그런 기업들이 되었죠. 그런데 이제 first mover로 앞서가는 기업들이 애플이나 테슬라 같은 기업들인데, 과거에는 우리가 이걸 추격하는 입장이었는데 이제는 그들과 어, 어깨를 나란히 하고 앞서가는 음? 현재. 예, 그래서 이제는 이 사 차 산업혁명의 물결이 지구촌을 휩쓸면서 에이아이를 비롯해서 데이터나 네트워크나 또 바이오 헬스, 또 전기차 등 미래차 이런 어, 새로운 부분들이 위력을 발휘하고 거기에서 뒤처지면 어, 이제는 따라가기가 어려운 그런 어, 도전에 우리가 놓여 있다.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의 물결에 우리가 함께 에, 맨 앞에 어떻게 에, 다른 나라들이나 다른 기업들을 끌고 갈 거냐. 그래서 과거에 추격 경제에서 선도 경제로, 영어로 얘기하면 아, fast follower에서 first mover로 어떻게 우리가 가느냐 하는 것이 중대한 도전이라고 봅니다. 세 번째는 대한민국이 늙어가고 있다.
지금 뭐 저출산 문제가 심각하다고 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영 점 팔사. 그래서 앞으로 삼백삼십 년 후인 이천삼백오십 년이 되면 대한민국의 인구가 산술적으로는 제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옥스퍼드 연구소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사실은 저출생 문제는 오래전부터 계속 우리가 문제 제기를 했지만 먼 이야기처럼 이렇게 들었었는데 작년부터 인구가 줄기 시작했죠. 지금 저출생이 되다 보니까 잠재 성장률이 하락하고 또 저성장이 일상화됐다. 잠재 성장률보다 높으면 인플레 갭이라고 그러고 낮으면 디플레 갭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 잠재 성장률보다도 이 퍼센트나 성장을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저성장에 늦게 이렇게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니죠. 세 번째는, 네 번째는 이제 기후변화 문제입니다. 기후변화. 어, 지난 십 년 동안에 지구의 온도가 영 점 사 퍼센트 올라갔다고 하죠. 그리고 앞으로 삼십 년 동안에 에, 아마 그냥 두면 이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도 있다. 그래서, 어, 어떻게든지 이걸 일 점 오 퍼센트로 막아보자 라고 하는 것이 선진국 정상들의 합의사항이죠. 어, 만약에 이걸 막지 못하면 지구가 어떤 재앙을 맞이하게 될지 모른다는 것이죠. 지금도 그 저 남, 남해안에 있던 물고기들이 동해안으로 올라오고 있고요. 또 저 남쪽에 있던, 어, 풀이 북쪽으로 오고, 대구 사과가 지금은, 어, 강원도에 가서 사과가 더 잘 되는 등의 그런 변화가, 생태계의 변화가 있고요. 북극의, 에, 그리고 남극의 이 빙하가 녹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기후변화 심각하죠. 그래서 다들 넷 제로라고 해가지고 이천삼백오십 년까지는 탄소 배출을 제로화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어, 하고 있고요. 또 유럽 같은 데가 이제 가장 그 심하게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데, 앞으로, 어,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탄소세라고 하는 것을 따로 부과하겠다. 외국에 수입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서, 어, 이제 그, 어, 이 신재생에너지 알이 백이라고 해가지고 renewable energy 백 퍼센트, 알이 백을 적용해서 신재생에너지로 만들지 않은 제품을 특별히 관세를 더 붙인다 등등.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이천삼백, 아, 이천오십 년까지, 예, 앞으로 삼십 년 동안에 넷 제로를 달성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는데, 우리나라는 제조업이 강하고 또 석탄 발전도 많이 하고 뭐, 이 그래서 사실은 상당히 많은 어려움이 예상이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 맞죠. 그래서 앞서, 어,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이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도전입니다. 그래서 아마 코로나가 지나고 나서도 우리 대한민국은 아, 지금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온라인, 온라인을 통한 그 여러 현상들, 공부도 그렇고, 어, 기업 활동도 그렇고 그런 것이 많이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 시대가 가속화될 것이다. 또 아마도 저성장, 저고용 그러면서 어, 불평등이 급속히 확대되지 않겠냐. 네 번째는 어, 지금까지 이렇게 잘 연결되어 있던 사회에서 단절과 고립이 강화되면서 그것들이 어, 대결 시대로 갈 수도 있겠다. 그래서 어, 한마디로 얘기하면 기술이나 경제는 고도화되고 첨단화되겠지만 사회 정치적으로는 분열 및 갈등이 심화되는 그런 사회를 맞게 될 것 같다. 그래서 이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전염병 수준을 뛰어넘어서 인류의 역사를 바꾸는 그런 전기, 전환적인 계기가 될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과거에 그 이제 페스트나 스페인 독감이나 이런 것들이 팬데믹으로 이렇게 지구촌의 인류에게 큰 문명의 변화를 줬는데, 지금 우리가 당면해 코로나십구 이것 또한 엄청난 변화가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우리 대학이 어떻게 가야 될 거냐. 사실은 대학은 어, 혁신경제와 균형 발전의 중심이 되어야, 그래야 앞으로 백 년을 우리가 잘 지속 가능한 발전 국가로 이렇게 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아남밸리라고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잘 아시죠? 저도 지난번에 우리 김세영 어, 교수님 안내를 받아서 한번 제가 다녀간 적이 있어요. 저는 또 실리콘밸리에도 제가 가봤습니다. 구글이라든지 뭐 이런 회사도 좀 가보고 했는데, 이제 그 실리콘밸리는 스탠포드, 아, 또 유씨 버클리 같은 이제 그런 대학들, 특히 이제 스탠포드 같은 대학이 있어서 어, 아마도 실리콘밸리가 어, 성공적으로 잘 발전할 수 있었고, 지금의 그 미국의 에, 패취업이 가능하다 싶어요. 사실은 실리콘밸리 덕분에 아이씨티 시대에, 그리고 또 지금도 여러 분야의 신산업 분야에 있어서 원천 기술이 거기서 나오고 있죠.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제 우리는 이제 국내의 그 어, 첫 번째로 어, 캠퍼스 타운으로 이렇게 지정받은 어, 아남밸리의 성공이 예, 아마도 어, 미국의 실리콘밸리와 같은 성공의 예, 그 모습으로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의 미래 경쟁력을 크게 키우지 않겠는가. 아, 제가 말씀드리기로는 이제 이천십칠 년에 아남밸리가 처음으로 어, 시작을 했는데, 그게 불과 사 년 전인데 거기에서 여러 기업들이 상당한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어서 예비 유니콘으로 이렇게 성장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대학이 앞으로 잘 발전을 해야 되겠다. 이제 우리 아남밸리는 서울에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나라의 문제를 두 가지를 꼽으라면 제가 아까 인구 문제는 얘기를 했지만 국가의 그 균형 발전 문제, 양육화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별로 말씀드리지 않았는데, 사실은 지방 소멸이라고 하는 문제가 인구 문제 못지않게 큰 문제. 소멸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보면 인구가 소멸되는 거나 지방 소멸이나 비슷한 이야기인데, 에, 그래서 지방이 소멸하면, 어, 대한민국 경쟁력의 문제가 되는 거니까 지방이 소멸하면 안 되고 국가 균형 발전이 이루어져야 되죠. 거기에 기업과 대학이 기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혁신 균형 발전의 중심이 대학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기업이 지방에 가면 어, 법인세를 좀 깎아준다든지 연구개발비를 지원해준다든지 또, 어, 인재, 대학 내에 인재를 지원하는 그런, 어, 노력을 통해서 지방의 기업이 에, 발전하면서 그 지방에서 나온 인재들을, 어, 품을 수 있는 그런 노력이 있어야 되고요. 또 대학의 경우에도, 어, 이제 그 장학금을 좀 수도권보다 더 많이 준다든지 또 그 지역에 있는 기업하고 계약을 해가지고 계약학과 같은 것을 만들어 내서 그 일자리를 만들어낸다든지 또 우수한 교원들이 서울에만, 수도권에만 계시지 않고 지방에도 갈 수 있게 한다든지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런 주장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국민능력개발지원금 제도라는 걸 만들어보자. 이제 대학이 청년들을 교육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국민교육기관으로 이렇게 에, 역할을 재정비하면 그러면 대학이 문 닫는 것을 면할 수도 있지 않느냐. 아무튼 간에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학은 어, 이제 혁신경제와 균형발전의 중심이 되어야 되고 대학이 살아야 지역이 산다. 지역 소멸을 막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도시는 그럼 어떻게 발전해 나가야 될 거냐. 저는 그 플랫폼 대학 그리고 플랫폼 대학 도시가 지방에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대전에 가면 충남대학교가 있고 그 옆에 카이스트가 있는데 그 사이에 좀, 어, 땅이 있어요. 물론 거기 지금 집도 있고 뭐 있지만 이런 데들을 그 잘 좀 묶어서 플랫폼 대학 도시를 만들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면 그것이 지방 소멸도 막고 어, 국가 균형 발전도 있면서 그런 데서는 그 플랫폼 아, 대학 아, 도시에서는 거기에서 이렇게 그, 예, 강의실이나 연구실 플러스 주거 문제도 거기다 아, 주택도 거기다 짓자라고 하는 얘기를 제가 그런 주장을 했었죠. 물론 그게 저의 독창적인 생각은 아니고 어, 우리 김세용 교수님이나 학자들의 의견을 어, 본받아서 그런 주장을 했었던 적이 있는데, 예, 이렇게 그 지금 아마 세종시에 플랫폼 대학이 만들어질 겁니다. 아, 연합대학 성격이죠. 어, 이제 학교 어, 그 강, 건물은 같이 쓰면서 각 대학이 와서 거기에서 이제 독창 특별한 자기들의 그 이, 예, 학과나 이런 부분을 그쪽에서 강의를 하고 하는 그런 플랫폼 대학이나 플랫폼 대학 도시 이런 게 예, 만들어지고 또 이제 스마트 시티가 아마 만들어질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 우리의 경우에는 세종시가 특별히 만들어진 도시이기 때문에 예, 거기서 어, 이제 그, 시범적으로 여러 사업도 해보고 또 앞으로 그 역량을 키워나가면 좋은 계기가 만들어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방 소멸이 불가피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많은 노력을 하겠죠, 그걸 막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그 방안으로는 아, 스마트 시티 플러스 메가시티라고 그, 그 개념이 지금 나와서 추진이 되고 있죠. 그래서 대전, 세종, 충남북을 하나의 도시로 이렇게 광역 도시로 만들어가는 어, 그런 메가시티, 그 다음에 부울경, 부산, 울산, 경남을 어, 메가시티로 하고, 또 대구, 경북, 또 전남, 광주, 뭐 이런 식으로 이 메가시티 개념을 도입을 해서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까지 서울공화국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사실은 서울의 인구는 천만을 넘으려고 하다가 한 지금 구백오십만, 칠십만 그런 선에서 머물러 있어요. 너무 비싸니까 서울에서 경기도로 다 밀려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경기도가 비대해져가지고 옛날에는 서울보다 작았거든요. 한 삼십 년 전에는. 지금 경기도가 천삼백오십만, 좀 있으면 천사백만.
그래서 이래가지고는 안 되고, 어, 이 스마트 시티로, 메가시티로 이렇게 예, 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예, 저는 이제 그런 주장을 했었어요. 신수도권 전략이라고 그래서 서울, 경기, 인천이 수도권 아닙니까? 그 신, 거기에서 어, 충청권까지 수도권을 어, 이렇게 제이의 수도권으로 충청권을 만들어보자. 그러면서 우리 대한민국이 경부축으로 발전했거든요. 경, 서울에서 부산으로 이렇게 쭉 갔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걸 X축으로 해서 강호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강호축. 강원도에서 충북을 거쳐서 대전을 거쳐서 전북, 전남, 광주, 전남까지 이렇게 X축으로 만든 겁니다. X축으로. 그래서 어, 국가균형 발전을 이룩해보자 하는 주장을 어, 폈던 적이 있죠. 긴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만은 이 메가시티와 스마트시티 개념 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지방 소멸을 막고 국가균형 발전을 이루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어떻게 갈 거냐. 저는 어, 이 코로나십구 이후에 전환적 회복을 이루어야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아, 전환적 회복과 그냥 회복은 어떻게 다르냐. 그냥 회복은 원상으로 회복하는 것이고, 전환적 회복은 새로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그런 회복으로 우리가 가야 되겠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또 담대한 회복이다 이렇게 그 이름을 붙여서 제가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뉴딜이 필요하다. 뉴딜이. 그 말은 국가와 국민 간에, 또 국회와 국민 간에, 정부와 국민 간에 새로운 협약이 필요하다. 새로운 공감대가 만들어져야 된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환적인 회복을 하려면 질서가 많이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좀 손해를 보는 데도 있고, 예를 들어서 노사 간에도, 노사 간에도 이해관계가 갈릴 수 있죠. 그럴 때 뉴딜이라고 합니다. 어, 전환적 회복을 위해서 과감하게 경우에 따라서는 어, 양보를 하기도 하고 또 받아들이기도 하고 어, 하는 그런 어, 뉴딜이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죠. 그래서 이 연대와 돌봄, 이제 다 나만 살겠다고 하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공동체가 더 이상 그 도전 과제를 극복할 수 없겠다. 이제는 연대를 해야 된다. 연대. 그래서 정치도 막 싸우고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어, 여야가 협치를 하고 또 연정도 하고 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이게 연대죠, 연대. 노사 간에도 물론 서로 이해관계가 다르죠. 그렇지만 서로 협력하는 연대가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 그리고 연대를 하는 전제 조건은 돌봄이 있어야 해요. 이제 연대를 함으로 해서 손해를 보는 사람한테 그냥 공동체를 위해서 양보를 해라. 이게 통하지 않잖아요. 네? 양보를 하려면 국가가 돌봐줘야 된다는 것이죠. 손해를 보는 계층에 대해서는 국가가 아니면 사회가 돌봐야 된다. 그래서 연대와 돌봄은 함께 가야 됩니다. 함께. 그래서 어, 저나 우리 선생님들이 젊은 시절에는 대를 위해서 소가 희생해야 된다. 또 국가의 발전을 위해서 개인이 희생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전혀 시대에 맞지 않고 아무도 수용할 수 없는 거라는 것이죠. 연대를 합시다. 그 대신 피해를 보는 측에 대해서는 돌봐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연대와 돌봄이 함께 가야 된다. 그게 이제 뉴딜로 우리가 가야 될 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제 제가 정치인이니까 정치 얘기 한두 마디만 할까요? 어, 여러분들 혹시 어떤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정치적으로 해결해야 된다고 그런 얘기를 들어보신 적 있죠? 이게 순리대로 그냥 자연스럽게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는 특단의 대책을 쓰는 것이 정치적인 해법입니다. 정치가 개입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일이 많이 있죠. 정치가 해야 될 역할, 그런 분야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치에 관심을 갖고 참여를 하고 좀 더 나은 정치인을 키우고 정치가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게 남의 일이 아니고 내 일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지속 가능한 사회를 위해서는 정치가 꼭 역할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여러 가지 다 지금까지 예, 큰 성공을 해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 우리 청년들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미래를 향해서 전진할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 꼭 되었으면 좋겠는데, 이제 그러면서 동시에 격차 없는 사회로 좀 가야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국가의 역할이 필요하다. 저는 생각합니다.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국가의 역할이 필요하다. 개개인은 최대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해서 기회를 만들고 발전할 수 있도록 어, 허용하고 어, 돕지만 그 경쟁에서 탈락한 사람들도 어, 그냥 버리지 않고 국가가 돌보는 어, 대한민국, 그것이 예, 우리가 지향해야 될 그런 나라가 아닌가, 어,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미래는 만들어가는 거예요. 특히, 특히 에, 지식인들, 그 중에서도 앞서가는 지식인들이 에, 자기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위해서도 헌신할 때 에, 미래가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해요. 이제 우리 고려대학의 학생들은 어? 그런 선각자적인 또 어, 자신의 발전뿐만 아니라 공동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공동체의 발전을 위해서도 힘을 보태는 어, 그런 어, 노력이 꼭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으로 저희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